제87편. 그분의 기초가 거룩한 산들에 있나니 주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더 사랑하시는도다. 오 하나님의 도시여, 그들이 너에 대하여 영화로운 것들을 말하였도다. 셀라. 내가 나를 아는 자들에게 라합과 바벨론에 대하여 언급하리라. 에디오피아와 함께한 블레셋과 두로를 보라. 이 사람이 거기서 태어났느니라. 또 사람들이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과 저 사람이 그녀 안에서 태어났으며 가장 높으신 분께서 친히 그녀를 굳게 세우시리라 하리로다. 주께서 백성들을 기록하실 때에 이 사람이 거기서 태어났다고 여기시리로다. 셀라. 노래하는 자들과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이 거기 있으리니 나의 모든 샘들이 네 안에 있도다.